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이번에 상품 작업이 끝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이십일 년식 지브이 칠십 디젤 이륜 모델이고요. 기본적으로 흰색 바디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어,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요. 그리고 사용 이력은 장기 렌트 이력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전체적으로 흰색 바디에 반사 썬팅, 틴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흰색 바디 차량들은 뭐 매물도 많이 없고 이렇게 무사고 차량들은 찾아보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요 가격대에서 아마 상당히 메리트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갖고 와서 뒷범퍼 도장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아무래도 상품화를 하면서 저희는 도장을 기스가 있으면 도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휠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크게 기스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트레이드는 앞뒤 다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지만 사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시니까 그 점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휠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깨끗한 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아마 타시기에는 좀 더 조금 스포티한 면도 보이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지칠십 모델에서는 인기가 상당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누구나 뭐 타셔도 전혀 껄끄러움 없을 것 같고요. 어, 저 운전석 이 열 보시면 이렇게 가죽 시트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, 전조등을 켜서 좀 보여드릴게요. 오토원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, 틴팅 같은 경우에는 흠집 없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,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뭐 안전벨트 쪽은 아예 비닐봉지도 안 뜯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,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폴딩부터 시작해서 앞뒤 조절이 가능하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죽 시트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컵홀더 같은 경우는 아예 사용도 안 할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도 비흡연 차량이니까 담배 냄새나 이런 거 아예 안 날 정도로 천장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기본 디젤 모델은 뭐 지금 사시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이 많으신데 아마 저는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옵션들, 전자식 파킹 당연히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, 그리고 보시면 양쪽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에 예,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거기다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부터 차선거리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인터페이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, 거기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, 처음에 요 지칠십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시는 분들이 조금 애매하시는 게 요 기어 버튼을 좀 헷갈려 하시는데요. 아마 사용하시다 보면 엄청 편하게 느끼실 겁니다.
키도 이렇게 지금 요즘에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세련되게 잘 나와 있는 모델이시고, 기본적으로 비후면이가 실내부터 가죽 상태에 상당히 좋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는데, 반대쪽 보시면 보조석 쪽에 살짝 이렇게 유리 쪽 기스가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이 차량 이제 만료 후 인수 후에 판매를 해주셨는데 그때 블랙박스는 떼가시다 보니까 블랙박스는 없습니다. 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. 이렇게 해서 영상 이제 마무리 지을 거고요. 요 GV 칠십 이 점 이 이륜 디젤 모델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시면 제가 기본적인 차량 검수부터 하체까지 그리고 시운전까지 다 시켜드리니까요. 어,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